안녕하십니까. 식품위생안전 전문가 배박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오늘은요 강화도 왔습니다. 그 강화도에 저희 홍삼 음료와 쑥 약쑥을 하는 업체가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방문 점검을 하고 어, 가는 길에 또 강화도 하면은 또 장어 아니겠어요? 갯벌 장어. 예, 예, 저 혼자인데 장어구이는 먹지는 못하겠고, 예, 장어탕 한 그릇 먹으러 왔어요. 예. 예, 제 뒤쪽으로 보이시는, 예, 강화장어. 어, 강화도 들어올 때 초지대교 입구 지나서 바로 오른쪽으로 도시면은, 예, 강화장어가 있습니다. 예. 오늘 또, 어, 열심히, 예, 장어탕을 먹고 열심히 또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잠시만요. 예, 지금 또 여름이 지나고, 어, 가을이 접어들고 있는데, 그래서 또 가을하면 전어와 대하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여기 또 같이 팔고 있네요. 예. 대하. 대하 한번 볼게요. 오, 열심히 다니고 있는 대하로. 어, 씨알도 되게 크네요. 이렇게. 너 어디로 가니? 어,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싱싱해 보여요. 다음에 또 우리 대하 먹는, 어, 맛집 영상 촬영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는 식사하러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강화장어, 강화장어. 식당 외부인데요. 지금 제가 조금 이른 시간에 와서, 어, 홀 손님이 없고, 아까 외부에서, 어, 새하랑 대하랑 전어랑 장어랑 구워 드신 분이 계셨어요. 예. 들어오시면 장어 한번 보실게요. 장어 보세요. 장어 딱 하면 면역기능 경진해집니다. 예. 그리고 또 복분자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운전해야 되는 관계로 좀 아쉽지만, 예. 이렇게 보시고요. 메뉴판입니다. 메뉴판 좀 보실게요. 강화장어 기본 이 인부터, 예. 어, 일 인분에 잘 안 나온 일 인분에 사만 원. 예. 갯벌 장어가 있는데 갯벌은 민물 장어보다는 이게 갯벌을 헤엄쳐야 되니까 장어가 더 굵고 커요. 그래서 조금 단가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또 강화도니까 밴댕이 유명하죠. 밴댕이 무침도 있고 되어 있습니다. 아, 복분 한 잔 먹어야 되는데, 예, 아쉽습니다. 아, 가게를 돌고 있는 사이에 밑반찬이 나왔습니다. 예. 아, 또 뭐지? 열무김치, 어, 고사리, 예, 낙, 낙지젓, 콩나물, 그리고 미역 줄거지 볶음이 나왔습니다. 본 메뉴인 장어탕 맛있게 끓고 있죠. 장어탕에는 이 산초를 넣어줘야 됩니다. 산초를 전 좋아하니까 후! 그러면 산초를 넣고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네. 한번 보시죠. 어, 오, 장어하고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약간의 콩나물도 있고요. 예. 고추 이렇게 들어가는 장어가 잘 갈린 것 같아요. 아, 뜨거워. 약간 얼큰한데 맛있습니다. 아, 너무 뜨거워. 음, 밥은 또 어, 콩밥이네요. 검, 검은, 검은, 아니, 흑미밥. 예, 흑미밥이에요. 밥을, 밥을 처음부터 많이 먹으면 맛이 없어요. 먹다가. 어우, 아우, 입천장 두 개나. 아우, 아, 뜨거워. 또 근접 촬영 한번 보여주죠. 음, 너무 뜨거워. 와, 네. 젓갈. 음. 밑반찬도 다 맛있어요. 네. 맛있습니다. 음. 네.
아, 맛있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맛있게 잘 먹었고, 완구겠습니다. 완구. 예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예. 강화장어에서 먹었던 장어탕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아, 약간 좀 비릿한 게 있었는데 어, 먹기에는 전혀 불편함이 없었습니다. 어, 한 그릇 해서 몸이 뜨끈뜨끈하고 어, 몸보신 된 기분입니다. 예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또 다음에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식구받는 전문가 배박사입니다. 강화도 오시면 한번 들러보세요. 괜찮습니다. 예. 안녕히 계세요. 고맙습니다.